네, 이건 레이싱카 풀백카입니다. 네, 그냥 그래서 샀어요. 사실 이거를 제가 매번 자주 가는 문방구에 계속 방치되어 있는 거였는데, 이게 그 문방구의 물건들을 이리저리 다 사다 보니까 이런 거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laughs> 사왔어요. 아저씨가, 사장님이 꽤 비싸게 부르시던데. 네, 그리고 이게 좀 재미있는 것은 여기에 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완구 생활용품 검사소, 공산품질 검사. 네. 자, 검자 마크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 네, 다른 기능 없고요. 실버호크라는 이름이 적혀 있고 맥스토이라고 되어 있네요. 끝. 당겨서 가면 끝입니다. 자, 당겨 놓고 가면 끝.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짧은데? 네, 그럼 좀 설명을 더 하면, 네, 맥기로 되어 있어요. 맥기로. 네, 껍데기가 맥기로 되어 있다는 거. 여기까지 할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